어, 첫박을 지냈습니다. 어, 여기는 남지교, 네, 남지교가 있는 곳, 그리고 여기는 원래 유채밭이었다고 합니다. 아, 오늘 첫박을 했습니다. 어제 어, 열두 시 다 돼서 자서 지금은 새벽 다섯 시가 다 되어 갑니다. 아침 일찍 준비하고, 어, 오늘은 오후에 비가 온다 했으니까 짐을 좀, 예, 비를 대비해서 짐을 좀 싸보겠습니다. 어우, 아우, 깨지지. <laughs> 아유, 깨지지합니다. 근데 자고 나니까 좀 개운합니다. 예. 아, 네, 이제 짐을 싸보겠습니다. 예, 그 자전거를 위에 올려놓은 이유는 어, 이슬 때문에 좀 올려놨습니다. 짐이, 짐에 그 이슬이 있으면은 다 닦아내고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올려놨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텐트는, 텐트는 네, 달았습니다. 그리고 어, 패니어에는 비닐을 넣고 비닐 안에다가 넣을 겁니다. 네, 비가 와서 짐 챙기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네, 수건.
이 비옷 우의를 바로 쓸 거니까 밖으로 빼겠습니다. 건빵, 아침에 건빵 조금 먹고 출발하겠습니다. 어, 건빵이 오늘 하루도 건빵으로 다 대체해야 되겠고요. 이거로는 건빵이 최고입니다. 그리고 여기 땅콩을 제가 땅콩을 챙겼는데 땅콩을 땅콩을 챙겼는데 어디 갔지? 아, 아, 땅콩 땅콩. 네. 되도록이면 건조식품을 먹는 게 짐을 줄이는 겁니다. 어, 건조된 거를 물기가. 안녕하세요. 예. 아유, 아침 새벽 채소하시네요. 어. 아유, 이게 짐 정리하는 게 이게 정말 생각을 많이 해야 되겠더라고요. 오늘 뭘 쓸지, 그걸 어디서 빨리빨리 꺼낼지 그런 거 다 기억해야 됩니다. 네, 이것도 베개, 시간 문제도 있고, 자, 이거는 귀마개, 어, 밤에 시끄러울 때 귀마개, 네, 마스크, 네, 밖으로 쳤습니다. 아, 이거 물통, 이거 물백인데, 어, 멀티크린 백인데, 제가 음, 물 받아서 샤워할 때 이거 보이시나요? 네, 원래는 이 막입니다. 아, 이게구나. 여기 원래는 이거 막인데 제가 페트병 뚜껑을 이렇게 구멍을 냈습니다. 구멍을 내 가지고 닫으면은, 네, 이게 샤워 꼭지가 되겠죠. 네, 요렇게 또 안 잊어버리려고 요렇게 안 잊어버리려고 요렇게, 왜냐면은 요거 달고 여기 달고 이렇게 달려 있어야 되기 때문에 뚜껑 찾는데 또 시간 걸립니다. 네, 그래서 달아놨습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은 천연 치약입니다. 소금. 네. 그래서 환경을 환경을 안 더럽히고도 이를 닦고 갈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데서는 좀 거품 나는 걸 하면 안 되니까. 아, 백팔 배, 백팔 배 할 준비를 끝냈습니다. 하루의 시작은 백팔 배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통일기도 백팔 배 하겠습니다. 네, 짐을 어느 정도 준비, 어, 챙겼고, 어, 첫날 아침이라서 짐 챙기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네, 어, 한 이틀째, 삼 일째 되면은 짐이 좀 제자리를 찾을 겁니다. 그리고 비 올 때하고 맑을 때하고 짐 챙기는 게 다르거든요. 잘 생각해서, 음, 짐을 챙겨주시고, 지금 아침 먹고 있습니다. 얘는 땅콩 건빵입니다. 그리고 물, 음, 그리고 이건 노란 건 뭐냐? 꿀입니다. 꿀. 꿀을 물에 타서 이렇게 먹을 거거든요. 그리고 식초를 좀, 식초를 넣으면은 좋습니다. 음, 그러면 이것만 먹고도 하루 종일 버틸 수가 있어요. 예. 열량, 충분한 열량을 다 보충해 줍니다. 방금 새벽에 통일기도 다 했습니다. 매일 아침을 이렇게 하면서 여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비가 온다고 생각하고 짐을 한번 챙겨 보겠습니다. 이제 요거 먹고 꿀 챙기고 짐 싸고 출발하겠습니다. 다대포에서 어제 그 뭐야 한, 한 열 시쯤 출발해 가지고 어, 창녕으로 해가지고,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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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고, 그 삼랑진, 삼랑진 창녕 해가지고, 일로 쭉 가가지고, 이제, 여기 이제 박진고개 넘어갈 거예요.
예, 이거 창녕 아닙니까, 이거가. 아, 아, 예. 예, 박진공 일로 넘어가면, 일로 넘어가면,
예. <laughs> 근데, 근데, 저기, 영아지고개 혹시 가보셨어요?
예, 예, 영아지. 이거 얼마 됩니다, 영아지 고개.
근데, 근데 영아지고개 말고, 그 옆으로 가는 길 있나요?
영아지 고개로 넘어 적교로 가는 길이 있는데, 그, 뭐, 그거는 고, 영아지는 고개로 넘어가야 되고.
영아, 영아지고개 옆으로 뭐 길이 나 있던데, 지도 보니까 길이 나 있던데, 아닌가요?
아, 지금 길을 내고 있어.
내고 있어요.
예, 내고 있어. 지금, 지금, 그 가면, 예.
길이 난 건 아니네요. 길이 난 게 아니네요.
원래는 그 오솔길인데, 지금은 그걸 해가 있어.
예.
이제 차길로 내고 있어.
아, 근데 자전거 갈 수 있습니까, 그걸로?
통일길로. 예? 아, 자전거 갈 수 있지.
자전거가 갈 수 있, 아, 자전거 갈 수 있어요.
예, 예, 갈,
아, 그러면은 영아지 고개는 자전거 안 가도 되겠네요. 자전거 안 넘어도 되겠네요. 그 고개를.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저번에 제가 부산에서 해운대, 아, 해운대가 아니고 해인사 갈 때, 예, 해인사 갈 때 제가
예. 예, 해인사 합천. 아, 또 종주 많이 했네.
<laughs> 재미라는 거라니까. 그래, 해인사 갈 때, 예?
그 다, 뭐, 우리 남동생도, 우리 남동생도, 저, 좀 종주 다 했대.
예.
우리나라 국토, 그, 내나, 그, 자전거길.
아,
그래가 그 증도 받아오고, 가면 이제 사진, 예, 예, 그, 경찰관인데, 이제 퇴직했어.
아, 맞아요, 맞아요. 저 종주증 있어요. 예.
자기 퇴직할 때, 동료 한 사람하고 둘이서, 이 길도 자전거 타고 와.
아, 그렇구나. 예. 예.
예, 예, 예.
어, 도장 찍고, 저는 이제 저, 낙동강 을숙도입니다.
그 이제 도장, 어, 다 받고.
이게.
아, 그렇게 부산에서도 지금 자퇴한 거는 어딘데, 예.
을숙도에 도장 찍고, 양산 물문화 찍고, 저는 부산.
부산에. 아, 부산에서 왔네. 그럼 지금 이제, 지금은 이제 출발 시점이네.
예, 예. 지금 올라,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어제 첫날이고, 근데 첫날 밤 잔 거예요.
예. 아, 그래, 예.
예.
뭐, 뭐, 식량은 다 준비되어 있지?
<laughs> 아, 심지어 어제 요 시장에 저 가가지고, 가가지고 된장찌개 하나 먹었습니다.
예. 아, <laughs>
<laughs> 어제 낮에는 그냥 이게 자전거 타고 다니니까 그 빨리빨리 이제 이동해야 되니까 건빵하고 땅콩으로 그냥, 그리고 어제 사과도, 예, 사과도 몇 개 잘라와고.
예. 예. 어, 그래. 그 기미를 끼우시네. 아유, 우리 집 이 아파트인데, 아이, 그, 되도록 내가 밥을 한 개 대접하면 좋겠구만.
<laughs> 이거, 아유, 말씀만으로도 고맙습니다.
<laughs> 그렇다. 아, <laughs> 예, 자, 예.
아이, 고맙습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예, 무사히 잘 좀 있어.
아유, 고맙습니다. 예, 잘 다녀올게요. 아유, 밥을, 밥을 대접을 해주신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세상에는 참 이 좋은 사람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우리가 맨날 안 좋은 것만 뉴스로 통하니까, 안 좋은 것만 뉴스로 통해서 들으니까 이렇게 험하다 험하다 하는데, 음, 사실은 사실은 착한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이 사회가 돌아가겠지요. 자, 오늘 비 와서 국토종주 수첩을 이렇게 또, 네, 넣었습니다. 크기가 딱 맞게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비 오면 이게 하나하나 다 챙겨야 되거든요. 저건 또 가다가 스탬프를 찍어야 되니까 밖으로 했고, 이거 매트리스, 침낭, 네, 요거, 아, 또, 아우, 근데 제가 어제 하루 동안 유튜브를 찍어보니까 이거 유튜브에 올린 사람들 보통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거 정말, 아, 물론 뭐 저는 이제 자전거 캠프를 하다 보니까 배터리 걱정이 돼가지고 계속 껐다 켜고 껐다 켜고 시간이 많이 뒤집었어요. 가다 서고 가다 서고 핸드폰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네, 지금 이래 보이나? 아유, 이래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별건 아니지만 궁금하실 것 같아서. 아, 이걸 이렇게 넣고 방송을 하나 찍는데 사람이 그렇게 많이 필요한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어제 한번 찍어보니까 혼자서 카메라 각도 조정하고 꺼내고 집어넣고 또 삼각대 넣었다가 셀카봉 끼웠다가 여기저기 막 옮기고, 아, 다행히 아주머니가 영아지고개는 안 넘어가도 된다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박진고개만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저번에 한번 넘어간 고, 넘어가 본 고개라서 어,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줄이 왜 남지? 내가 이렇게 길게 했나? 다 쌌습니다. 아이고, 짐 싸는데 시간이 엄청 걸리죠. 자, 이것도 또 싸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짐을 다 꾸렸습니다. 아, 오늘 일곱 시는 출발하려고 해서 어, 오늘 네 시 오십 분에 일어났는데 어, 통일기도 하고 그 다음에 짐 싸는데 어, 생각보다 짐 싸는 게 되게 오래 걸립니다. 왜냐면 이거 물건 하나 넣어 놓고 또 나중에 또 필요할 것 같아서 또 벗겨서 빼고 넣고 또 까먹은 거 있어 가지고 또 꺼내 가지고 또 넣고 또 싸고, 아유, 아무튼 비를 기다리면서 출발하겠습니다. 박진고개에 어, 끌고 올라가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비가 오는 관계로 어, 영, 영상 화질이나 그리고 또 자주 못 켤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날 화이팅! 달려보겠습니다. 자, 남지 유채밭, 유채밭인데 어, 다 갈아엎었지요. 이제 끝나고, 네, 봄이 끝났으니까. 자, 들꽃을 두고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아, 꽃 이쁘다. 저기 풀 깎는 예초기 소리 여기까지 들립니다. 예초기 엔진 소리. 자, 메타세콰이어 오늘의 첫 라이딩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날입니다. 국토종주 이 일째 유월 십오일입니다. 어, 여기 Riders Restroom, 그냥 화장실인가요? 아, 자전거 거치대가 있고, 어우, 그냥 화장실이네. 어, 그냥 샤워실까지 다 있는 줄 알았네. 여기는 양파밭입니다. 양파를 수확을 다 하고 경운기로 로터리를 치고 있습니다. 자, 고추밭, 어우, 산딸기. 여기는 지금 남지고요. 여기는 양파. 아유, 하우스가 많네요. 아, 여기는 좀 모내기를 일찍 한 것 같습니다. 저 잠시 자전거 도로가 끊겼는데 파란 선을 찾았습니다. 다시 만났습니다. 여기는 학계마을 남지읍 고치오이 유채의 고장. 네, 여길 따라 다시 뿅 절로 가보겠습니다. 어, 연밭입니다. 제가 재작년에 이 길을 지나갔는데 그때는 가을이었거든요. 가을에는 연, 연밭 이 열매가 다 익어가지고 새카맣습니다. 지금 보니까 아직 이제 어린 이파리가 많네요. 아, 이쁘죠. 네. 개구리밥.
개구리밥. 박진 전쟁기념관으로 가보겠습니다. 박진 전쟁기념관. 아, 오늘 비 와서 불을 켰습니다. 예, 불을 켰습니다. 아, 이거는 잘 안 보이노. 예. 자, 옆에도 불이 들어옵니다. 예. 일사사 엘이디 제가 직접 만들었지요. 네, 앞쪽에도 나옵니다. 근데 앞에 가방을 타니까 조금 시야가 좀 가리네요. 네, 옆쪽에도 엘이디를, 이게 지금 낮에 봐서 이렇게 좀 덜 표시나는데 밤에 보면 진짜 밝습니다. 예, 밤에 볼 때는 좀 조도를 좀 낮춰서 봐야 됩니다. 저기 보이는 곳이 영아지 고개인 것 같습니다. 어, 전에 절로 갔던 것 같은데 다시 돌아가서 새로 난 길을 찾겠습니다. 예. 어, 평지로 십 킬로미터 가는 게 낫지 오르막 일 킬로미터 가는 게 훨씬 더 힘듭니다. 예, 그래서 돌아가겠습니다. 어, 조금 전에 영아지 고개로 올라갈 뻔했는데, 예. 자, 할머니가 직접 길을 안내해 주셨습니다. 예, 이쪽으로 가면 영아지고개 안 가고 여기로 가면 된다고. 예. 요 파란색, 어, 노선이, 이 차선이, 어, 중간에 없어졌습니다. 그래갖고 제가 딴 길로 갔는데 영아지고개를 갈 뻔했는데, 어, 돌아보니까 또 다시 또 보였습니다. 예, 조금 가니까 보이네. 여기 이제 간판이 이제 영아지 고개로 안 하고 일로 이제 안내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조금 돌아가는 건데도 오르막입니다. 예. 그래도 영아지 고개보다는 좀 낫기 때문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누구 계세요? 자두에여.